자, 오늘은 새로 나온 신 structure와 새로운 스킬로 강화된 뉴 블랙 매지션 덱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최근 structure에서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 베어진 어둠, 디멘션 매직, 흑마술의 비의 이런 카드들이 나왔고, 또 이제 새로운 스킬로 이런 새로 나온 카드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매지션스 매직이라는 스킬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스킬과 신 카드들을 활용해서 어, 새롭게 어, 새로운 듀얼 방식을 가지는 그런 블랙 매지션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스킬은 이제 두 가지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각각의 효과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듀얼 리플레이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덱, 그 다음에서 이렇게 덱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봤는데요. 일단 이렇게 불매하고 이제 블랙 매지션 관련 카드들을 넣고 방어 카드들도 넣고 했고요. 이엑스 덱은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이엑스 덱을 구성할 때 이제 봐야 될 게, 어, 스킬 해보시면 이 스킬 사용하면 마법사종, 마법사족 어둠 속성 몬스터밖에 특수 소환할 수밖에 없게 바뀌기 때문에 어, 이엑스 덱을 모두 마법사족 어둠 속성 몬스터로 맞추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스킬을 사용하면은 상대 턴에 레벨 육 이외의 몬스터를 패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또 제한이 걸려서 어, 메인 덱에 어, 혼이나 영혼의 혼이나 이제 메이션스 내비게이트를 어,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 덱 소개는 요, 요 정도로 해보도록 하고요. 리플레이 통해서 어떻게 듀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듀얼 리플레이는 이제 아로마 어, 덱과의 듀얼이 되겠습니다.
옛 자, 나도 게임을 하자.
자, 그래서 매지션스 매직 스킬 사용하고요. 상대가 첫 턴이 됐습니다.
듀얼! 가자! 배에서 지속마. 자, 나와라.
상대 아로마 가드닝을 깔고 이제 아로마 카난가를 소환해서 어, 라이프 회복.
지속마. 몬스터 효과 발동. Turn end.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그래서 저는 먼저 마도진을 발동해서 어, 불매를 서치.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좋아.
그 다음에 환상의 견습마도사 나오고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불매를 서치.
몬스터 효과 발동.
마도진 두 장 했으니까 하나 버리죠. 그 다음에 불매를 소환하기 전에 베어진 어둠을 발동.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그 다음에 블랙메이션을 일반 소환합니다.
옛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어, 이 메이션스 매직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면은 어, 블랙메이션을 그냥 릴리즈 없이 소환할 수 있습니다.
지속 마법 발동.
그 다음에 지속마법 어, 두 개가 발동합니다.
지속 마법 발동.
메, 블랙메이션이 소환되었을 때 흑의 마도진의 효과와 베어진 어둠의 효과가 발동합니다. 베어진, 효, 베어진 어둠은 꼭 블랙메이션이 아니라 그냥 일반 몬스터 일반 소환하면 일반 소환, 특수 소환하면 이제 발동하는 효과인데요.
어, one draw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몬스터를 일반 소환, 아, 특수 소환하면 one draw 한다. 네, 마도지는 상대 카드 제외하는 거죠.
이게 내 비장의 카드다.
그다음 매지션스 매직에 이제 발동 효과가 있습니다. 두 가지 효과 중에 저는 어, 두 번, 두 번째 효과를 사용했습니다. 필드에 블랙 매지션이 존재할 경우 덱 묘지에서 흑마술의 비의 한 장을 아, 카드에 손에 넣는다. 패에 넣는다. 흑마술의 비의는 이제 속공으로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되고요. 어, 보통 흑마술의 비의로 융합하는 카드는 어, 새로 나온 카드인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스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블랙 매지션스는 이제 블랙 매지션 또는 블랙 매지션 걸 플러스 마법사 쪽이기 때문에 어, 이런 환상의 견습마도사 같은 것들을 이제 융합 소재로 할 수가 있죠. 아니면 이제 뭐 스킬로 나오는 디멘션 컨저러 같은 것도 융합 소재로 할 수가 있죠.
배틀 가라! 지속 마법 발동!
어, 그 다음에 이제 배틀 하는데, 배틀 할 때 또 지소, 베어진 어둠의 두 번째 효과가 발동합니다. 두 번째 효과는 뭐냐면 이 카드가 이 자신 몬스터, 아니, 자신 몬스터가 상대 몬스터의 전투를 실행할 때, 어, 상대 몬, 자신 몬스터의 공격력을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올리는 그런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몬스터의 공격력, 어떤 몬스터에 해당하느냐? 바로 일반 몬스터. 어, 레벨 오 이상의 일반 몬스터와 일반 몬스터를 사용해서 소환한 의식, 융합, 싱크로, X 몬스터에 발동하는 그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몬스터나 이제 일반 몬스터를 사용한 이엑스 덱 몬스터를 어, 이용해서 공격을 하면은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공격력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되, 됩니다. 전투에서 아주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되겠죠.
아! 젠장!
그 다음에 공격하려고 했는데 하필이면 또 상대가 공격력 이천에 마조람이 있었습니다.
아쉽게 됐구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패에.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래서 마조람이 나와가지고 더 이상 공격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는 안 돼! 몬스터 효과 발동!
네, 마조람의 효과를 이제 제외하고요.
수중의 패에서 속공 마법 발동!
근데 이때 이제 저는 이제 얘를 죽여버리고 싶어서 어, B를 사용해서 어, 두 개를 융합 소환,
지금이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어, 초마도사 블랙메이션스를 이제 융합 소환했습니다.
아, 간다!
속공으로 융합 소환했기 때문에 이제 마스크 체인지처럼 battle phase 중에 이제 속공으로 융합할 수가 있죠.
몬스터를 공격한다! 내 차례는 끝이야. 사양 않고 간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도 초마도사 지금 이 친구 지금 필드에 나와 있는 초마도사 블랙메이션즈도 베어진 어둠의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나의 턴!
왜냐면 어, 레벨 일반 몬스터인 블랙메이션을 사용했기 때문이죠. 방금은 효과가 발동하지 않은 이유는 이 효과는 이제 한 턴에 한 번밖에 발동할 수 없기 때문에 방금은 이제 공격력 펌핑 효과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나와 플레임의 드로우!
상대는 드래곤스에서 마법 함정을 통해서 어, 마법 카드를 세트했고요.
카드를 세트! No turn end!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이제 블랙메이션 또 있죠.
이게 내 비장의
그래서 블랙메이션을 일반 소환합니다. 그럼 또 이제 두 개의 효과가 발동하게 되는 거죠.
지속 마법 발동!
한 장 제외하고 한 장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엄청난 어드밴티지가 되겠죠.
몬스터 효과 발동!
네, 블랙메이션즈는 또 어떤 효과를 갖고 있냐면 블랙 매지션즈는 또 이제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한 턴에 한번 자신에 대해서 한 장 draw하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블랙 매지션을 소환했을 뿐인데 하나 상대 몬스터 하나 제외하고 draw 하나 보고 어, 매지션즈의 효과로 또 draw 하나 보는 two draw one 제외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 저는 블랙 매지션스 매직 스킬의 두 번째 효과를 발동합니다. 두 번째 효과는 바로 패에서 블랙 매지션 걸, 디멘션 매직, 매직 실린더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덱 외에서 디멘션 컨저러 한 장을 넣고 덱에서 블랙 매지션 걸 한 장을 패에 넣는 그런 효과를 발동합니다. 그래서 디멘션 매직이 들어왔기 때문에 디멘션 매직을 다시 덱으로 되돌리고 디멘션 컨저러 어, 덱 외에서 넣고 패, 아, 덱에서 어, 매지션 걸 서치합니다. 그럼 엄청난 이득이 되는 거죠. 다음 턴에 이제 에, 컨저러를 소환하면은 방금 덱으로 되돌린 디멘션 매직을 서치할 수 있는 아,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 근데 저는 이제 지금은 일소권을 썼기 때문에 이 친구를 소환하지 못하고 배틀 하는 거죠.
카드를 뒤집어 놓 자, 간다. 몬스터로 직접
상대가 이제 매직 실린더를 발동했네요.
리버스 카드 오픈.
하필이면.
함타라 블랙 매지션.
그래서 무효가 되고 블랙 매지션으로 공격합니다.
블랙 내 차례는 끝이야. 여유 부리는 것도 지금 방해하는.
그 다음에는 상대가 이제 한 장밖에 없죠? 항복했던 것 같은데, 그죠? 항복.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스킬도 쓰고 어, 듀얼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두 번째 듀얼 보겠습니다. 두 번째 듀얼은 아까 이제 디멘션 컨저러의 효과를 사용하는 건 못 봤잖아요. 그래서 그거의 효과를 사용하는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간다. 네가 구사할 수 있는 최고의 전술로 공격해보시지.
디멘션 컨저러 효과 사용해보자. 저의 선턴이죠.
어둠의 사이버류의 힘을 똑똑히 맛 듀얼.
선턴이고 이제 블랙 매지션 걸이 이제 있습니다. 패. 그럼 아까처럼 어, 매지션스 매직의 이제 첫 번째 효과를 발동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차례야.
예, 블랙 매지션 걸을 덱으로 되돌리고 컨저러 패에 넣고 다시 되돌린 블랙 매지션 걸을 갖고 옵니다. 디멘션 컨저러 일반 소환 덱에서 메-, 디멘션 매직을 갖고 옵니다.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마도진 깔고 디멘션 매직을 세트하면 상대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방어 상태가 되는 거예요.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카드를 엎어두겠네. 내 차례는 끝이야.
특히나 디멘션 매직은 이제 디멘션 매직은 이제 필드의 마법사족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패에 있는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특수소환하는 효과를 갖고 있는데요.
내 차례다.
그 후에 이제 상대 필드 몬스터를 어, 대상 지정이 아니라 고르고 파괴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가 되어 있습니다.
드로우. 카드를 덮어 나와라.
사이버 드래곤 코어, 상대는 사이버 드래곤 덱이었고요.
사이버 사이버 드래곤 코어 효과 발동.
사이버 드래곤 사이버 퓨전 레브 시스템으로 이제 사이버 드래곤이 나오고요.
패스. 마 패스.
네, 상대 사이버로드 퓨전을 통해서 제 마법 카드 두 장을 파괴합니다.
덮어 몬스터를 융합 소환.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나와라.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키메라테크 램페이지 드래곤 효과 발동.
램페이지 드래곤이 나왔기 때문에 디멘션 매직을 발동.
마법 발동.
마법 발동해서 컨저를 릴리즈해서 나옵니다.
디멘션 매직.
뭐가 이제 블랙 매지션 걸이 나옵니다.
최상급 마술사에게서 그 마력을 물려받은
그러면서 상대 몬스터 파괴.
이때는 이제 그 블랙 매지션은 나오지 못합니다. 원래는 이제 디멘션 매직 쓰면 블랙 매지션 걸도 소환할 수 있고 블랙 매지션도 소환할 수 있는데 이 스킬에 제한이 있었죠. 스킬의 제한이 뭐가 있었냐면 이 스킬을 사용하면은 상대 턴 중에 레벨 육 이외의 몬스터를 패 묘지에서 특수 소환할 수 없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어, 디멘션 매직을 갖고 있더라도 상대 턴에 블랙 매지션을 사용할 수가, 아, 특수 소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laughs> 블랙 매지션 걸을 특수 소환합니다. 네, 디멘션 컨저러는 이제 묘지로 갔을 때 이제 자신 필드에 이제 묘지로 갔을 때 몬스터존에서 묘지로 갔을 때 자신 필드에 마법사족 몬스터의 수만큼 reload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다. 몬스터 효과 발동!
Reload, reload.
카드를 덮어두겠다. 차례를 맞춘다.
한 장 reload 했고요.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다시 이제 불매가 나왔는데 이번에 이제 베어진 어둠이 뽑았습니다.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그죠? 베어진 어둠이 나왔기 때문에 베어진 어둠 깔고 이제 블랙 매지션 소환하면은 이제 one draw 보는 거죠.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One draw 보고 이제 블랙 매지션은 이제 전투로서는 거의 무적의 상태가 되는 아, 그런 상태가 됩니다.
지속 마법 발동!
베어진 어둠으로 one draw. 그 다음에 필드에 이제 불매가 있기 때문에 스킬 사용해서 덱에서 흑마술의 비를 갖고 옵니다. 자, 마트를 자, 블랙 매지션 공격, 블랙 매지션 걸로 공격, 메시린더를 발동했을 때 속공 마법 발동, 흑마술의 비로 피합니다.
배틀이다. 가라! 블랙 매직! 이제 끝이야. 거야. 수중의 패서 쓰고 속공 마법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융합 소환!
이거를 이제 메시린더 피해서 어, 초마도사 블랙 매지션스 배틀 빵.
이것으로 끝을 내겠어. 몬스터로 직접 이것이 멋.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이제 디멘션 컨저러를 사용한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듀얼을 보겠습니다. 마지막 듀얼은 이제 하나, 이런 이제 팁, 꿀팁 하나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주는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상대는 안젤라, 상대는 이제 밴, 밴디든가 밴데든가 그 의식 테마 덱이었습니다. 밴데드?
이게 내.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언데드족 그 의식 테마.
언젠가는 듀얼!
듀얼! 내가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일단은 마도진이 있기 때문에 서치를 보는 거죠. 어, 불매가 나왔습니다. 네, 베어진 어둠이 나왔죠.
수중의 패서
그래서 베어진 어둠 깐 상태에서 불매를 소환해서 일단 one draw를 봤습니다.
이게 내
One draw 그랬더니 뭐가 나왔냐면 이제 환상의 견습마도사 나왔습니다.
지속 마법 발동!
견습마도사 나오자마자 뭘 하냐면 이제 흑마술의 비를 버립니다.
좋아!
흑마술의 비를 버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흑마술의 비는 막 버려도 돼. 왜냐?
몬스터 효과 발동!
어, 일단 마소, 마도사로 불매를 서치하고요. 막 버려도 되는데 그 이유는 아, 메이션스 매직의 효과로 다시 회수할 수가 있죠.
자, 게임!
메이션스 매직은 이제 이, 어, 흑마술의 비를 덱 또는 묘지에서 갖고 오는 거기 때문에 막 버려도 됩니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간다.
그 다음에 어, 사이클론
끝이야.
널 향한 내 마음을 모두 보여주겠어.
세트했네요. 상대가 이제 어떤 덱인지 몰라서 일단 사이클론 세트했는데 의식 테마인 줄 알았다면 요거를 세트했을 것 같습니다.
드로우! 몬스터 카드를 회수.
어, 상대는 이제 밴데드 어, 의식 테마였고요.
의식 마법을 쓰겠어. 이건 어떨까?
상대는 이제 밴데드 코어를 또 이제 신기하게 갖고 있네요.
몬스터를 의식 소환!
밴데드 코어가 있으면은 이제 이거를 이제 제물로 해가지고 어, 소환하면은 필드에 이 카드를 제물로 해서 의식 소환하면은 어, 대상 지정이 안 되는 그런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상대는 이 친구 그로우 업 블룸을 묘지로 보냈네요.
몬스터 효과 발동!
글로우 업 블룸을 묘지로 보내면 덱에서 레벨 오 이상의 언데드족 몬스터 한 장을 어, 서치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 밴데드 슬레이어로 이제 전승 마도사를 죽였고요.
좋지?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공격!
기다리고 있었다.
사이클론으로 이제 이걸
엎어둔
내 차례로
파괴했습니다.
카드를 열게.
끝낼게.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
블랙 매지션을 한 번 더 일반 소환하지만 어, 마도진의 효과를 발동하지 못합니다.
얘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상대가 대상 지정이 안 되기 때문에 베어진 어둠의 효과만 이제 발동이 되는 거죠.
지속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이렇게 세트하고 이제 배틀, 이제 베어진 어둠의 효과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 이천사백만큼 공격력을 플러스합니다.
가라! 지속마법 발동!
빵! 근데 상대가 리밴데드 본이 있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죽진 않았고요.
차례를 마치겠다.
그리고 또 이제 밴데드 슬레이어는 어, 자신 묘지에서 언데드 몬스터 한 장 제외하고 공격력 삼백 올릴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블랙 매지션으로 추가 공격은 하지 않았습니다.
장난은 끝났어. 드로우!
상대는 드로우하고 코어의 효과로 이제 제외하고 다시 부활했네요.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건 어떨까? 해성. 의식 마법을 쓰겠어.
그죠? 부활하고 이제 리밴데드 버스를 통해서 코어를 한 번 더 릴리즈해서 어, 이그젝 커터 나왔는데 이제 이때 일단은 이거 안 썼습니다.
자, 덤벼! 몬스터를 의식 소환!
왜냐면 이 친구 리, 리밴데드 버스의 효과로 소환됐기 때문에 다음 턴에 죽거든요. 그래서 일단 놔둬봤는데 상대가 이제 리밴데드 본을 갖고 왔고요.
몬스터 효과 발동!
어, 키메라. 상대가 이제 이미 아니마를 통해서 제외되어 있던 밴데드 몬스터 레버넌트를 갖고 오는 순간 바로
몬스터 효과 발동! 덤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야!
레버넌트는 이제 아주 이제 귀찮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일식 소재로 사용하면은 특수 소환된 몬스터를 프리 체인으로 제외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친구를 죽여줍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해성. 의식 마법을 쓰겠어.
그래서 상대 리밴데드 본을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키메라를 소환했네요.
나는 몬스터를 의식 소환!
키메라 별로 무섭지 않아요. 공격력 이천삼백이거든요.
멋진.
그래서 상대가 항복하는 그런 듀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신 스트럭처와 신 스킬로 강화된 블랙 매지션, 새로운 블랙 매지션 덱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 감상평은 이제 새로운 카드들이 나와서 더, 더 새로운 카드들이 나와서 더 신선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또 재밌고 강력해진 그런 주인공 테마 블랙 매지션 덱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오늘의 덱 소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덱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